일단 악사 까시면 돼요.
네.
악사 졸라 까면 돼. 가시 넣었고 껍질 오르솔 거기 사냥 쓰지? 자, 한번 사냥 쓴 거예요.
네.
저쪽에서 이제.
네.
그러면 일단은 자, 사냥. 자, 이게 저쪽 그냥 <laughs> 뭐야, 남자 대 남자 싸움이야? 안 빠지네. 그냥 딜해요.
<unintelligible> 네.
딜해.
그냥 네 박을게요.
해.
기사 쪽으로 좀 갈게요.
아니. 아, 간다고요? 그래요? 그것도 괜찮은데. 해작, 아, 무장 쓰셨네.
제가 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제가 기사한테 붙어줄 테니까 휩쓸기 하셔도 돼요.
네.
탈퇴거든, 지금? 지금 딜 좀 끊어줘야 돼.
네네. 아이고 네.
악사 딜을 좀 끊어줘야 돼.
네. 네.
지금 기사 갈 게 아니라, 뭐 위협도 좋고, 그다음에 폭망도 좋고, 무장해제도 좋고, 건드리지 말고, 위협 놓고 때려버리면 안 되잖아.
이걸 완전히 막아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위협을 넣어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저거 지금 탈퇴가 12초 남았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냥 버티는 거야, 시간을.
아예 그냥 네.
잘라야 돼. 안강을 잘라줘야 돼. 안강을 잘라줘야 돼요.
네.
나 폭망. 가막 같은 거 넣어주면 좋겠죠, 저한테?
가막 아까 써 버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가막 10 초.
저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자, 요거 끈을 지울 수 있나?
5 초. 예. 지울게요.
지우는 거 해봐요. 아, 오케이, 좋아요.
네.
자, 이러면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휩쓸기. 휩쓸기지. 지금 휩쓸기 타이밍이지.
네.
아, 휩쓸기.
아까 정전에 썼습니다. 8 초.
아, 지금 쿨 돌아온 것 같은데?
아직 4 초, 3 초
아, 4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뽕을 한번 주고. 기사 강타까지. 사냥이에요? 오케이. 저거 반응해줘야 돼요.
네.
자, 무장해제 요런 걸로 딜 좀 끊어줘. 오케이. 주반은 없죠? 기사 졸라 까세요. 악사는 회바해 놓을 테니까. 기사 좀 까고. 또 휩쓸기 있나요?
네 4 초.
오케이.
기사 무적.
해제.
지금 샌딜 나와요.
에.
붙으면 샌딜.
오케이. 우리 위협 몇 초지?
3 초.
3초 위협 넣고 악사 까버리세요. 그렇죠. 악사 마무리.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킬각을 계속 잡아야 돼요. 자기 매즈하고.
네.
아시겠죠?
그냥 항상 같이 맞는 것 때문에 따로 최대한 있으려고 노력을 해 가지고.
아니에요. 그러니까 팽차가 없을 때는 같이 붙어도 되고, 제가 팽차가 있을 때는 들어오지 말라고 얘기해요.
네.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힐 감아놨잖아요.
네. 결박?
오케이. 괜찮아요. 가시. 대포목을 하나 묶었어요. 딜 세게 해도 돼. 딜 세게 해요. 위협 타이밍이다. 사제.
아우 예 거리가 애매해 가지고 못했어요.
아깝다. 그죠? 약간 좀 아까웠다. 그죠? 자, 지금 상대방 샌딜이기 때문에 무장해제나 이런 걸 해주면 좋겠죠?
예. 들어갈 때만 네. 스턴 일단 먼저 넣을게요.
정신재배 해제했어. 자, 위협 한번 날려주세요. 위협.
아 예. 예. 아 예 안 죽네요.
저거 위협하고 때리지 말아봐. 위협, 위협.
네.
오케이, 때리지 말고. 좋아요. 왜냐면 저거 호랑이가 나왔을 때가 제일 아프거든?
네.
대포모. 자, 호랑이 나가면은 이제 우리 전퇴하면 돼요. 무장해제 좋아요. 자, 이제 전퇴 바꾸자. 이제 우리 타임, 우리 타임이야, 우리 타임. 우리 타임.
무장해제까지.
따라가, 죽여. 폭망 있잖아. 사제 폭망하면 게임 끝나겠는데? 그렇죠.
폭망 있었구나.
좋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내 콜을 계속 봐야 돼.
네.
이거를 얼마나 빨리 보고, 아, 뭐 있지, 뭐 있지, 확, 이 하면 계속 이거를 봐야 돼. 이게 포인트야.
네.
<laughs> 아무나 가세요. 가시 넣어놨어. 오른손. 딜 세게 해도 돼요. 상대방 샌딜이지? 이때는
아우 젠장. 이 빠질게요. 이 아. 제가 이거 아 네네네.
이렇게 오면 내가 위험 맞는다고. 차라리 술사한테 가는 게 낫지. 그렇게 했을 때.
네.
그죠?
속박.
술사한테 돌진을 박아버려요. 있으면. 그렇지. 그럼 나도 그쪽으로 가서 오면은 강타 줄게. 술사. 아, 나 강타 없었구나. 아, 가막으로 전사가 맞아줬네.
제가
오케이. 나쁘지 않네. 자, 휩쓸기에서. 자, 만약에 술사 못 쫓아갈 것 같으면 술사 보이면은 위험 넣고 딜하는 것도 괜찮고.
네. 지금 오면은 위험해요.
오케이. 축전 미리 맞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래, 오케이. 요거는 킬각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그쵸? 예, 최대한 해보시고.
네.
내가 딜로, 그러니까 요거 발이 있으면 장판 발 풀리는 거고. 계속 유도하고 있는 거야. 이때 괜찮아. 딜 계속 하세요.
네.
칼바 나왔고, 콩콩도 한번 해주고, 화바 좀 짤까지 나왔고. 괜찮아요. 딜 계속 하세요. 술사 이렇게 바로 옆에 있잖아. 그러면 술사한테 가서 휩쓸기로 딜.
네.
술사한테, 전사한테 강타 넣어줄게. 아니야. 술사한테 가요. 술사한테 붙어요. 붙어. 계속 붙어요. 술사 까요. 술사 강타. 술사 강타. 아, 또 가막으로 맞았네? 전사를 내가 타겟팅했나? 괜찮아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 계속 가. 저는 괜찮으니까 술사 계속 까세요.
아우, 조금 볼게요.
위치 좋거든?
네.
위치 계속 좋거든? 계속 가요. 계속 가.
대방토.
괜찮아요. 계속 딜하고 있어요. 딜했어요. 전사 지금 딜 하나도 못하고 있거든? 나 따라간다고. 탐하는 척 또 어그로 끌고 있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속박 이거 못 풀어요?
괜찮아요. 술사 올 수 있어요? 오르솔 넣어줄게. 오케이. 자, 전사 있으면 휩쓸기.
네, 지금 쿨이에요.
오케이. 자, 영혼 이동 나왔고.
투신.
네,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계속 가세요. 지금 아주 좋아. 자, 왔다 휩쓸기.
아우.
왔다 휩쓸기.
무장해제요? 조금만.
제 위치 보시고.
네.
전사 강타까지 넣어줄게. 전사 아, 위험.
공포.
괜찮아요. 전사 까도 돼. 전사 강타 넣어줄게. 전사 강타. 이러면 술사한테 위험 넣고 마무리하면 딱 좋겠죠. 술사 딱 위험 넣고 전사 뒤 때리고.
시간 발랐어요?
오케이.
아이고, 이거 못 푼다.
아, 이거 조금 들어갔어. 해봐. 아, 마우 늦었다. 괜찮아요. 콩도 한번 넣어주고. 잘렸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술사 까도 돼.
술사 스턴.
술사 까도 돼. 술사 까도 돼. 술사 까면 되잖아.
네.
바로 옆에 있잖아. 전사한테 집착하지 말고.
무장해제. 네.
에, 술사 까요. 술사, 술사.
이거 같이 한번 밀게요.
오케이. 술사 까세요. 술사 까세요. 술사 까요.
예, 술사.
오케이. 계속 까세요. 지금 좋아요. 술사 계속. 오면은 휩쓸기. 오면은 휩쓸기.
네, 지금 쿨 없어서 그냥 칼폭 돌게요.
휩쓸기 몇 초예요?
1초.
오케이. 데려가 줄게. 술사 강타 넣어줄게. 휩쓸기. 같이 켜. 그렇지. 좋아요.
무장이제. 그렇죠. 자동적으로 가는 거야. 급장으로 저거 한 것 같으면 그 다음에 폭망. 아, 늦었다. 지금 위험하거든? 재수없으면 죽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살았어, 살았어. 까시까시. 찍으셨네?
예. 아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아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아시겠죠?
네네.
그러니까 방금도 우리가 술사를 위험 놓고 전사를 갔다가 킬각이 안 났잖아요.
네네.
근데 술사 바로 옆에 있었잖아. 그러면 술사를 까는 게 더 낫죠.
네네.
그럼 힐짤도 할 수 있고 어차피 전사 붙을 거고, 그쵸?
네. 네네.
근데 계속 또 전사를 계속 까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때리면서 뭔가 매절 끝나고 있을 때 그럼 다시 또 타깃 전환하는 것들을 염두를 하시면서 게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영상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저때 내가 술사를 가야 됐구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만 조금 감 잡으면 상대방 입장에서 숨이 막히거든.
네네네.
왜냐면 둘이 술사 입장에서는 전사랑 되게 같이 기둥을 도니까 같이 옆에 있는데 힐만 하기도 버거운데 나를 때려버리면은 진짜 숨 막히거든요, 힐러 입장에서는.
네네네.
근데 거기서 전사만 까버리면 상대방 힐러 입장에서는 너무 편한 거야.
그쵸. 예.
네, 너무 편한 거야 그때는. 이해되시죠?
요런
저기 뭐냐, 또 2대 열심히 하시고 <laughs> 연습을 판수 많이 늘려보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열정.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또 시간 되면.
네.
네.